살부터 어, 마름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름질 하기 전에 마름질의 정확성을 위해서 미리 이런 표준자를 만들어 놓고 쓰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연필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윗면과 아랫면에 대한 마름질이 끝났습니다. 윗면은 이런 형태로 마름질이 되고 후면은 잘 보이진 않겠지만 칼금으로 어, 반듯 가공을 할 위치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살 두께의 삼분의 일까지만 톱이 진입이 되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톱질하는 지그에 살을 물리고 왼손으로 꼭 잡고, 자, 지금부터는 삼십 도 방향 반대편의 방향 또 톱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표시검을 중심으로 살의 삼분의 일 깊이까지 이렇게 톱질을 해야 됩니다. 이 위치를 정확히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상단부에 톱질이 끝났습니다. 이거는 긴 살, 그리고 중간살, 좌측에서 우측으로 떨어지는 살입니다.
수백 번의 톱질을 해야지 일단 상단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톱질이 정확히 잘 되어야지 나중에 살이 조립이 되고 틈새가 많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진행이 됐는데 현재까지 상태로 보면 전체 공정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긴 살의 후면에 반턱 턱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마름질 할 때 표시했듯이 톱의 방향을 일일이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톱이 시작되는 위치 칼금으로 다 그어져 있습니다. 일단, 어, 해보고 어느 정도 정확히 톱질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톱의 깊이는 살의 반을 들어가는 걸로, 그래서 저희가 반턱 맞춤이라고 합니다. 톱의 방향은 육십 도로 해서 이 살이 밑에 있는 살이 쏙 들어가야 됩니다. 쏙, 쏙. 아주 잘 됐습니다. 너무 처지지 않는 상태로 이 정도 감으로 톱질을 계속 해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톱질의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됩니다. 자, 톱질의 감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자, 톱질을 잘하고 있는지 잘 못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공 작업이 진행될수록 살 하나하나의 강도는 떨어집니다. 그래서 작업이 진행될수록 살을 조심해서 다뤄야 됩니다. 긴 살에 대한 톱질을 계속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긴 살의 뒷면 반턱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우측에서 좌측으로 떨어지는 살은 하단에는 촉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제일 밑에서 두 개의 살을 받쳐주기 때문에 상단에만 이런 육십 도 방향의 반턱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일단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샘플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아주 딱 맞게 가공이 됐습니다. 옆부분 약간 넓게 됐고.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떨어지는 살은 최종적으로 이런 형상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 각각 다른 살들이 교차하면서 지나가게 됩니다. 음, 잘 됐네요. 좌측에서 우측으로 떨어지는 살은 한 칸 건너 한 번씩 턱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또 하단의 턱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은 상단에서 턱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아래 위 턱 하나, 밑에 턱 하나, 아래 턱, 이런 식으로 건너뛰면서 위에 턱 작업, 아래 턱 작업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상단 부분부터 턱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단부는 나중에 조립을 하고서도 어, 보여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써서 정확하게 톱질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톱질의 깊이는 역시 살 두께의 반 정도, 반턱이기 때문에 반의 깊이로 들어갑니다. 톱 작업이 정확히 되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주 적당히 잘 됐습니다. 쑥, 쑥 이렇게 빠지지 않을 정도, 손으로 빼면 빠지고 살짝 눌러서 들어가는 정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떨어지는 살은 이 형태로 촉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아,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떨어지는 살 가공을 해보겠습니다. 이 살은 어, 아래쪽에는 반턱 가공할 필요가 없고 상단에만 반턱 가공을 하게 됩니다. 단지 방향이 서로 반대인 거, 한 칸 건너 이 부분은 이쪽 방향, 이 부분은 이쪽 방향, 이 부분은 이쪽 방향, 이렇게 육십 도 각도로 음, 반턱 가공을 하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톱질이 되는데요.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떨어지는 살은, 어, 톱질 마무리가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계속해서 톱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에서 좌로 떨어지는 살의 마름질이 끝났습니다. 반턱 마름질은.